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적은 자본으로 평생 생활이 가능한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성면 사무소에서 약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상주 시내까지 승용차로 약 20분 이내에 거리에 있는 공성면 평천리의 물건입니다. 마을 바로 옆으로 평천천이 흐르는 자연마을로 평천이란 명칭은 마을 앞에 큰 하천이 흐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주민 대다수가 농업이나 농업에 관련된 일에 종사하며, 신품종 재배로 소득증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마을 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눠진 계단식 토지입니다. 멀리 보이는 건축물은 대상 토지 내 것이며, 예전에 우사로 사용하던 건축물이었으나, 현재는 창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계단식 토지는 북 하향을 이루어 마을까지 뻗어져 내리고, 대상토지 모두 계획관리 지역에 속합니다. 대상토지 8분능선에서 마을을 내려다 본 사진입니다. 대상토지의 총 면적은 1498평이며 지목은 전답으로 부정형을 이루고 있으며 대상토지와 토지 사이에 도로가 개설되었다는 것이 이 매물의 특징입니다. 도로를 중심으로 왼편의 창고시설과 오른쪽의 밭으로 이용되고 있는 사진입니다. 창고는 현재 공실 상태이며 언제든지 축사로 이용 가능하고 소가 아니더라도 염소나 기타 가축을 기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도로를 중심으로 왼편에 대상토지를 두고 오른편에 축사가 딸린 대상토지의 모습입니다. 도로보다 다소 높은 위치의 대상토지는 완경사지의 자체 집안등고 평탄하며 농기계에 출입이 가능한 포장도로를 접하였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왼쪽 상단, 창고로 이용되는 시설과 도로 우측의 대상토지, 그리고 왼쪽 하단, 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진 대상토지와 창고시설과 접한 넓은 면적의 대상토지입니다. 창고시설의 건축물은 공부상 축사로 등재되어 있으며 면적은 45평이나 실제 면적은 더 넓은 것으로 보입니다. 창고 입구에서 본 대상물입니다. 농사철이 지나면 비교적 한가한 시간이 많은 게 시골 생활이죠. 농촌의 농가 소득의 꽃이라 불리어도 좋을 축사입니다. 언제든지 소나 가축을 기를 수 있는 구조의 건축물은 강한 파이프 구조로 풍우를 막아주는 지붕과 기둥이 아직까지 튼튼해 보이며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포장도로를 접한 건축물까지의 넓이도 차량 및 농기계의 출입이 넉넉하며 잔 자갈을 깔아 놓아 깔끔해 보입니다. 대상토지 서측 끝자락 도로에서 바라보는 사진입니다. 대상토지는 마을보다 높아 풍광이 좋으며 전원주택 신축이 가능하고 마을과 근접하여 수도 및 전기인입이 용이한 편입니다. 농사와 부업으로 가축을 기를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적은 자본으로 평생 생활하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도로보다 낮은 대상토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정리합니다. 대상 토지는 계획 관리 지역에 속하며, 토지의 총 면적은 1498평, 지목은 전과 답으로, 내 필지의 토지는 연접하거나 근접한 거리이며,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